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성현 가곡교실 문을 열겠습니다. 이 시간 한국예술가곡사랑회에서 낸 가곡 CD 아름다운 가곡 시리즈 10집 중에 수록된 가곡들을 소개를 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 시간 소개드릴 곡은 박수진 시 김애경 작곡 사랑의 이름이라고 하는 가곡이 되겠습니다. 시인은 언제부터인가 아름답고 가치 있는 사랑 이야기에 감동이 되어서 그 스토리들을 시인 나름대로 정리하는 버릇이 생겼다고 합니다. 비익조와 연리지 설화에서부터 교황의 첫사랑, 그리고 어느 시골 노부부의 이야기까지 여러 가지 스토리가 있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박수진 시인의 시나 가곡의 노랫말에도 유난히 사랑이 주제인 작품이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가곡 사랑의 이름은 시인 나름대로 사랑의 가치와 의미를 정의를 내린 내용의 시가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사랑의 이름 이 시를 낭송을 해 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이름, 꽃이 되는 것은 사랑입니다. 별이 되는 것도 사랑입니다. 오래오래 바라보다 하나가 되는 사랑. 사랑은 마음속에 향기를 남깁니다. 세월이 흘러가도 지워지지 않습니다. 아름다운 사랑은 꽃이 됩니다. 밤하늘 밝히는 별이 됩니다. 오래오래 바라보다 하나가 되는 사랑. 그 사랑의 이름을 불러봅니다. 그 사랑의 이름을 불러봅니다. 불러봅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사랑은 불이라는 이 불가의 말처럼 진정한 하나가 되는 것이야말로 최고의 사랑의 완성자요, 아름다움이다. 이렇게 시인은 사랑의 정의를 함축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와 같이 참 꽃이 되고 별이 되는 사랑은 저절로 향기를 남기며 세월에 지워지지 않고 누군가의 기억에 오래오래 남는다고 합니다.
네, 시인은 이러한 그 사랑은 또한 시인 부부의 바람이기도 한데 이 가곡이 하나의 주문이 되기를 바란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참고로 이 박수진 시인과 김애경 이 작곡가는 부부가 되겠습니다. 아마 부부의 체험적인 이 아름다운 사랑이 이러한 그 아름다운 시를 낳지 않았는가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이 가곡을 오늘 들으시면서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부터 더 사랑하는 마음을 가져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박수진 시, 김애경 작곡 사랑의 이름, 이 아름다운 곡을 테너 하만택 교수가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들어보시죠.
꽃이 되는 것은 사랑입니다. 별이 되는 것도 사랑입니다. 오래오래 바라보다 하나가 되는 사랑, 사랑은 마음속에 향기를 남깁니다. 세월이 흘러가도 지워지지 않습니다. 아름다운 사랑은 꽃이 됩니다. 밤하늘 밝히는 별이 됩니다. 오래오래 바라보다 하나가 되는 사랑, 그 사랑의 이름을 불러봅니다. 그 사랑의 이름을 불러봅니다. 아름다운 사랑은 꽃이 됩니다. 밤하늘 밝히는 별이 됩니다. 오래오래 바라보다 하나가 되는 사랑, 그 사랑의 이름을 불러봅니다. 그 사랑의 이름을 불러봅니다.